네, 안녕하십니까. 알에프비비 men's physique 프로 이유진입니다. 일단 객관적인 지표로 같은 컨디셔닝 대비 시합 체중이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증량이 된 것 같고요. 어, 아무래도 뭐 많이 거론되었던 그 바깥쪽 어깨나 그런 팔 쪽에 뭐 사이즈보다는 모양이 좀 개선이 돼서 전면 포즈에서의 쉐입이 조금 변했다고 생각합니다. 네. 어, 사실은 그 엠마누엘도 나와요.
엠마누엘도 나와요.
엠마누엘 이번에 출전 아마 할 것 같습니다.
와,
네. 엠마누엘 나오고 대신에 손주명 프로는 나오지 않는 걸로.
아,
네네. 해서 아마 라인업이 손주명 프로 대신에 엠마누엘 선수가 나올 건데, 뭐, 그 중에서 사실은 한 명이 막 이렇게 확 신경 쓰인다기보다는 다 너무 좋아서, 그러니까 제가 이게 겸손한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중에서 누가 제일 좋냐 물어봤을 때 한 명을 고르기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다들 장단점이 명확하고, 아, 장단점이 다 다르고, 이렇게 좀 각자의 장점들로 승부하는 선수들이라서 한 명이 확 신경 쓰인다고 보기는 국내에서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
그런데 이제 해외 그 따이치라고 H신 혹시 아시나요? 따이치라고 대만의 프로 선수가 아마 출전을 할 겁니다.
아, 그, 베네더에서 저번에 우승했던 선수인가요?
이 등을 했습니다. 두 번 다 이 등.
아, 이 등, 이 등.
네네. 네. 그 선수가 아주 강력한 우승 후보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
네. 어, 일단은 그 원래부터 함께하고 계-, 계셨던 물리테니스 김 선생님이라는 분이랑 계속 몸의 어떤 기능이나 재활적인 부분들을 계속 신경을 쓰면서, 어, 홍 코치님, 그 홍준영 코치님이랑, 네, 홍준영 코치님이랑 이제 같이 훈련을 하면서 어깨나 팔, 뭐 가슴, 특히 윗가슴, 그 등상부 이쪽의 보완을 위해서 좀 많이 주력을 했습니다.
홍준영 코치님?
뭐 당연히 이 내추럴 보디빌딩 특성상 이 년 만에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변화가 이루어지긴 매우 어렵지만, 그래도 일정 부분 사람들이 지난번 시합 사진과 지, 지금 사진에 똑같은 비율로 비교했을 때 분명한 변화가 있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큼의 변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
맞죠?
네.
오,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 <laughs> 일단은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물론 그 사이즈도 중요하고 뭐 모든 게 다 중요하지만 그 컨디셔닝, 그러니까 무대에서 혼자만 뚫고 나와서 마치 혼자만 포케이로 화질로 보는 것 같은 그 느낌이 나지 않으면 무조건 뒤로 밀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정말 다른 부분에서 매우 좋은 게 아니면 일단 그게 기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뚫고 나오는 어떤 근질 내지는 강도, separation 이런 것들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네, 이 보디빌딩 매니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, 어, 앞으로 더 큰 채널이 될 채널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제가 이제 보매님을 만나뵀는데, 뭐, 길게 이 보매님에 대한 신상 정보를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생각을 해서, 어, 앞으로 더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고 또 저희 내추럴 보디빌딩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번 몬스터짐 프로쇼도 어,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.